운전자의 하이패스 단말기 고장으로 하이패스가 인식되지 않은 경우 올바른 조치 방법 두 가지는? 2. 목적지 요금소에서 정산 담당자에게 진입 장소를 설명하고 정산한다. 4. 목적지 요금소에서 하이패스 단말기의 카드를 분리한 후 정산 담당자에게 그 카드로 요금을 정산할 수 있다. 다음 중 터널 안 화재가 발생했을 때 운전자의 행동으로 가장 올바른 것은? 3. 차량 엔진 시동을 끄고 차량 이동을 위해 열쇠는 꽂아둔 채 신속하게 내려 대피한다. 다음 중 터널을 통과할 때 운전자의 안전수칙으로 잘못된 것은? 1. 터널 진입 전 명순응에 대비하여 색안경을 벗고 밤에 준하는 등화를 켠다. 다음은 자동차 주행 중 긴급 상황에서 제동과 관련한 설명이다. 맞는 것은? 2. 비상시 충격 흡수 방호벽을 활용하는 것은 대형 사고를 예방하는 방법 중 하나이다. 지진이 발생할 경우 안전한 대처 요령 두 가지는? 2. 차간 거리를 충분히 확보한 후 도로의 우측에 정차한다. 3. 차를 두고 대피할 필요가 있을 때는 차의 시동을 끈다. 교통사고로 인한 화재와 관련해 운전자의 행동으로 맞는 두 가지는? 3. 위험물질 수송 차량과 충돌한 경우엔 사고 지점에서 빠져나와야 한다. 4. 화재가 발생했다면 부상자를 적절하게 구호해야 한다. 자동차 운전 중 터널 내에서 화재가 났을 경우 조치해야 할 행동으로 맞는 두 가지는? 1. 차에서 내려 이동할 경우 자동차의 시동을 끄고 하차한다. 2. 소화기로 불을 끌 경우 바람을 등지고 서야 한다. 자동차가 미끄러지는 현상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두 가지는? 1. 고속주행 중 급제동 시에 주로 발생하기 때문에 과속이 주된 원인이다. 4. ABS 장착 차량도 미끄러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자동차가 차로를 이탈할 가능성이 가장 큰 경우 두 가지는? 2. 커브길에서 급히 핸들을 조작할 때. 4. 노면이 미끄러울 때.
고속도로 주행 중 엔진룸, 보닛에서 연기가 나고 화재가 발생하였을 때 가장 바람직한 조치 방법 두 가지는? 2. 갓길로 이동한 후 시동을 끄고 재빨리 차에서 내려 대피한다. 3. 초기 진화가 가능한 경우에는 차량에 비치된 소화기를 사용하여 불을 끈다. 다음과 같은 공사 구간을 통과 시 차로가 감소가 시작되는 구간은? 2. 완화 구간. 야간 운전과 관련된 내용으로 가장 올바른 것은? 4. 반대편 차량의 불빛을 정면으로 쳐다보면 증발 현상이 발생한다. 야간 운전 중 나타나는 증발 현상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2. 증발 현상은 마주오는 두 차량이 모두 상향 전조등일 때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 야간 운전 시 운전자의 각성 저하 주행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단조로운 시계에 익숙해져 일종의 감각 마비 상태에 빠지는 것을 말한다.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어두워질 때 운전자의 조치로 거리가 먼 것은? 4. 주간보다 시야 확보가 용이하여 운전하기 편하다. 다음 중 전기자동차의 충전 케이블의 커플러에 관한 설명이 잘못된 것은? 2. 접지극은 투입 시 제일 나중에 접속되고 차단 시 제일 먼저 분리되는 구조일 것. 자동차 화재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올바른 것은? 2. 겨울철 주유 시 정전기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한다. 앞 차량의 급제동으로 인해 추돌할 위험이 있는 경우 그 대처 방법으로 가장 올바른 것은? 1. 충돌 직전까지 포기하지 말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 감속한다. 다음 중 고속으로 주행하는 차량의 타이어 이상으로 발생하는 현상 두 가지는? 2. 스탠딩 웨이브 현상. 4. Hydroplaning 현상. 다음 중 좌석 안전띠 착용에 대한 내용으로 올바른 것은? 2. 화재 진압을 위해 출동하는 소방관은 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지 않아도 된다.
교통사고 시 머리와 목 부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출발 전에 조절해야 하는 것은? 3. 머리 받침대 높이 조절. 터널에서 안전운전과 관련된 내용으로 맞는 것은? 2. 터널 안에서는 앞차와의 거리감이 저하된다. 다음은 차로 변경 시 신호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알맞은 것은? 4. 차로 변경이 끝날 때까지 신호를 하며 차로 변경이 끝난 후에는 바로 신호를 중지해야 한다. 앞지르기를 할 수 있는 경우로 맞는 것은? 4. 앞차가 저속으로 진행하면서 다른 차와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있을 경우. 다음은 다른 차를 앞지르기 하려는 자동차의 속도에 대한 설명이다. 맞는 것은? 4. 해당 도로의 최고속도 이내에서만 앞지르기 가능하다. 다음 중 고속도로에서 일반 도로로 진출하고자 할 때 가장 안전한 행동은? 3. 미리 방향지시등을 켜고 감속하여 진출한다. 다음 중 자동차 운전자가 위험을 느끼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 실제로 정지할 때까지의 정지거리가 가장 길어질 수 있는 경우 두 가지는? 2. 차량의 속도가 상대적으로 빠를 때. 4. 과로 및 음주운전 시. 자동차 승차 인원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두 가지는? 1. 고속도로에서는 자동차의 승차 정원을 넘어서 운행할 수 없다. 3. 출발지를 관할하는 경찰서장의 허가를 받은 때에는 승차 정원을 초과하여 운행할 수 있다. 전방의 교통사고 앞차가 급정지했을 때 추돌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 두 가지는? 1. 앞차와 정지거리 이상을 유지하며 운전한다. 3. 앞차와 추돌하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감속하며 안전거리를 확보한다. 좌석 안전띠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두 가지는? 2. 차량 충격으로 인한 경추를 보호하여 부상을 줄이고 사망사고 예방에 도움을 준다. 3. 사고 충격을 줄이고 운전 중 바른 자세를 유지하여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준다.
좌석 안전띠 착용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두 가지는? 2. 자동차의 승차자는 안전을 위하여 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여야 한다. 4. 긴급한 용무로 출동하는 경우 이외에는 긴급 자동차의 운전자도 좌석 안전띠를 반드시 착용하여야 한다. 교통사고 발생 시 부상자의 척추골절이 아주 심한 경우 조치하는 방법으로 적절한 방법은? 4. 함부로 부상자를 옮기지 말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한다. 교통사고 발생 시 부상자의 의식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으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2. 말을 걸어보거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려 본다. 교통사고 발생 시 긴급을 요하는 경우 동승자에게 조치를 하도록 하고 운전을 계속할 수 있는 차량 두 가지는? 1. 병원으로 부상자를 운반 중인 승용 자동차. 4. 택배 화물을 싣고 가던 중인 우편물 자동차. 도로교통법상 교통사고 발생 시 계속 운전할 수 있는 경우로 옳은 두 가지는? 1. 긴급한 환자를 수송 중인 구급차 운전자는 동승자로 하여금 필요한 조치 등을 하게 하고 계속 운전하였다. 3. 긴급 우편물을 수송하는 차량 운전자는 동승자로 하여금 필요한 조치 등을 하게 하고 계속 운전하였다. 야간의 도로에서 로드킬을 예방하기 위한 운전 방법으로 가장 맞는 것은? 3. 동물이 출현할 가능성이 높은 도로에서는 감속 운행을 한다. 고속도로에서 고장 등으로 긴급상황 발생 시 일정 거리를 무료로 견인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기관은? 2. 한국도로공사. 도로에서 로드킬이 발생하였을 때 조치 요령으로 가장 알맞지 않은 것은? 4. 사고당한 동물은 자기 차에 싣고 간다. 야간 주행 중 앞차의 제동 등이 점등되지 않았을 때 올바른 운전 방법이 아닌 것은? 3. 앞차를 앞지르기 한 후 급제동하여 그 차를 정지시킨다. 폭우로 인하여 지하차도가 물에 잠겨있는 상황이다. 다음 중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은? 3. 우회도로를 확인한 후에 돌아간다.
교통사고 등 응급상황 발생 시 조치 요령과 거리가 먼 것은? 4. 환자의 목적지와 신상 확인. 주행 중 자동차 돌발 상황에 대한 올바른 대처 방법과 거리가 먼 것은? 1. 주행 중 핸들이 심하게 떨리면 핸들을 꽉 잡고 계속 주행한다. 교통사고 현장에서 증거 확보를 위한 사진 촬영 방법으로 맞는 두 가지는? 1. 파손 부위 및 원거리 사진 촬영을 같이 해야 한다. 2. 차량 바퀴가 돌아가 있는 모습도 촬영해야 한다. 다음 중 장거리 운행 전에 반드시 점검해야 할 우선순위 두 가지는? 3. 각종 오일류 점검. 4. 타이어 상태 점검. 운전면허 취소 사유에 해당하는 것은? 2. 운전자가 단속공무원, 경찰공무원, 시, 군, 구 공무원을 폭행하여 불구속 형사 입건된 경우. 범칙금 납부 통고서를 받은 사람이 1차 납부기간 경과 시 20일 이내에 납부해야 할 금액으로 맞는 것은? 2. 통고받은 범칙금의 100분의 20을 더한 금액. 누산점수 초과로 인한 운전면허 취소 기준으로 옳은 것은? 3. 3년간 271점 이상. 교통사고 결과에 따른 벌점 기준으로 맞는 것은? 4. 자동차 등 대자동차 등 교통사고의 경우에는 그 사고 원인 중 중한 위반 행위를 한 운전자에게만 벌점을 부과한다. 영상 기록 매체에 의해 입증되는 주차 위반에 대한 과태료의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4. 같은 장소에서 2시간 이상 주차 위반을 하는 경우 과태료가 가중된다. 다음 중 교통사고를 일으킨 운전자가 종합보험이나 공제조합에 가입되어 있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특례가 적용되는 경우로 맞는 것은? 1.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자동차를 손괴하고 경상의 교통사고를 낸 경우.